자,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김주시의 15주년을 맞아서 팬 여러분들이 준비해주신 케이크와 함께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돌아주시죠 자, 네, 케이크를 앞에 놔주시고요. 네, 기념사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팬분들이 아주 소중하게 준비해주신 케이크와 기념사진. 하나, 둘! 네, 어우 디테일이 그죠? 보면은 어 그동안 출연을 했던 1 0개의 작품이죠. 네, 빌리지, LG... 우영을 네. 그대로 따셨는데요. 엑스칼리버 네. 뭐 알라딘 네, 와, 다 있네요. 감사합니다. 너무 퀄리티가 좋은데요? 어우 완벽하죠, 뭐 퀄리티가. 네, 자 케이크는 왼쪽 그 LED 앞에 좀 놔주시면 너무 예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아예죄송습니다 예. 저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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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조심, 조심, 조심. 네, 네. 하지만 또 팬분들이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으니까 케크 함께 하죠. 끝까지. 자, 이것으로 빌린지 15 입주민 환영식 레드카페 행사를 저희가 마쳤습니다. 자, 일단 인사.